너 없잖아. 아, 안 그래도 키아나 상대면은 키아나 제드 이런 애들 상대로는 진짜 들어야 되는데 방어력.
이샤오
잠깐 미니언들이 너무 많은데? 아!
이샤오칸의 이름으로 이 땅을 건축한다.
아유, 야, 잠깐 미니언들 너무 많은데? 아유! 아유, 야, 씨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속이 훤히 들여다보이네.
다 태워져? 다 녹죠? 미니언 다 녹죠? 살살 녹죠?
이샤오
아야.
배고파 죽겠네. 이샤오
성공 빼주고.
칸의 이름으로 이샤오칸의 이름으로 난 안전하게
왜? <laughs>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에이스 견제 봐라.
다들
나쁘지 않아, 이거. 잠깐만. 잠깐. 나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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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빠. 아, 나빠! 아, 뭐야, 대포.
입맛이 확 도는데?
버그인가?
넌 이제 내 거야.
제발! 아우! 아, 매혹을 너무 쬐다. 견제, 오케이. 아, 내 mana가 너무 없네, 이거.
후회 없이
르반이 온다, 르반이 온다, 르반이 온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다행이다. 콩콩이어서 다행이다, 이거.
살겠어.
아, 강가에서 키아나랑 싸움을 최대한 피하고 싶긴 한데 용은 먹어야 된다, 우리.
영처럼 저거 혹시 나야? 베사니의 발자취가 어디로 이어지든 따라가겠어. 그 다음 나만의 길을 개척할 거야.
아, 그냥 빨리 때리지, 이거. 이러면.
속으로 미소를 짓겠어.
이 모든 게 한눈에 보여. 달려보실까?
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.
필멸자의 삶.
나이스!
제압되었습니다.
다리우스! 2대1. 야무치네 이거. 키 하나 간다 이거. 키 하나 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나? 릴리아 사나? 나이스! 나이스. 와, 릴리아 나이스. 어떻게 살았지?
어머, 거기 있었구나.
집 안 가? 레드 뺏겼구나. 레드를 뺏겼구나.
변하지. 제국을 세울 기반이지.
아, 궁 3초만 좀 빨리 돌았으면 까비.
이샤오. 아직도 그이의 웃음이 기억나.
르반이 오나? 왜 이렇게 째지?
저 미천한 것들에게서 날 좀 숨겨줄래? 뭐든 함께하는 거지.
궁은 그냥 오브젝트 때 하자.
안 그래?
건드려? 건들면 죽는다. 유충은 다 주게? 릴리아야?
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유충 다. 그래.
예우처럼
근데 굳이 무리해서 안 먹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억지 안 부리는 것도.
바람의 노랫소리가 들려.
아우, 얄미워, 얄미워, 얄미워. 어?
걱정 마. 금방 돌아올 거니까. 날아갈 것 같아. 칼날
학살 중입니다.
좋았다 이거지. 날카로운 거 봐라. 어?
하잖아. 무슨 말인지 알지?
뺏기면은 나이스. 개꿀.
수많은 기억이 내 머릿속에 생생해.
어디가? 나랑 놀아야지. 어디가?
갈 곳이 많을 뿐 길을 잃은 게 아니야.
그냥 피 관리하면서
예우처럼 빠르게!
그냥 계속 bottom 쪽 압박 주자 이거.
달려볼까? 기억은 더 이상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형 제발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!
적을 처치.
오, 나이스! 센스 봐라! 내가 안 왔어도 이겼겠는데 이거? 아이고 아이고, 살겠지? 전멸 있잖아. 간다. 나이스. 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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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호호! 오, 굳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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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필요는 없었어 형. 어? 좀 무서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발. 나 9초인데.
이 순간을 기억하지.
학살 중입니다.
제발 죽으면 안 돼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하하. 사고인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목숨을 뺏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잊지 않겠어.
사고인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돈 못 먹었네?
내 인생은 정말 멋지다니까.
못 지키면 이거 완전 꽝인디?
날아갈 것 같아.
너 없잖아.
생중입니다.
어디서 앞비전을 어?
함께하면 더 재밌는 법이. 나는
다리 형 와줬으면 좋겠네.
내가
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이제 뭐야 얘 뭐야? 나이스. 후! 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미쳤다. 이게 미드 라이너지. 폼 오른 거 봐라. 어? 지금 나 지금 다이아 3에 있을 사람이 아니라니까 이거. 아이고, 이거 불편하네 이거.
잘 가시고. 맛있다. 맛있다. 우마이! 희한. 아, 근데 왜 그럴까?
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왜 그래?
내가 받아 마땅한 걸 찾아 나서겠어.
모른다, 쟤네 모른다. 아, 좋았어. 아펠 오더 good.
걱정 마. 날아갈 것 같아. 육체도 영혼도 충족됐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까비 이게?
제압되었습니다.
어디 가려고?
나이스! 와, 좋았다!
원하는 것은 나.
아, 근데 아직 첫 판이라 그런가 손이 덜 풀렸다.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방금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봐봐. Come on, come on, come on, bottom, bottom.
적을 처치.
이거 좋지 않습니다.
더블 킬. 적을 처치.
나이스. 개꿀 또 어디 갔어? 나머지 어디 갔어? 자르바 어디 갔어? 나온나? 짜스! 이거지! 미드 차이! 지렸다. 야무졌다, 야무졌어. 미드 차이 인정? 인정.